안녕하세요^^ 미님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제품은 에어팟이 아닌 에이블팟이라고 해가지고 정말 에스엔에스에서 핫한 지금 저렴이 콩나물, 이걸 한번 리뷰해볼 거예요. 제가 진짜 에어팟 사고 싶긴 한데 보시다시피 아이폰이 아니고 갤럭시 유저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냥 비싼 거 쓸 바에는 그냥 이렇게 싼 거 진짜 모양도 엄청 비슷하고 성능도 좋다고 해가지고 후기가 정말 엄청 많더라고요, 후기가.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우선 언박싱하는 모습 보시고 올게요. 짠! 이제 페어링이 끝났는데요. 이제 노래를 한번 들어볼게요.
오, 진짜 노래 잘 들리는데요? 제가 지금 끼고 느끼고 있는 거에는 진짜 음질이 그냥 이어폰 원래 있던 거 삼성 이어폰이랑 별반 차이도 없고요. 그리고 이게 귀구멍? 귀구멍에 맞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페어링도 진짜 한 번에 되고, 제가 다른 유튜브 영상에 차이팟 이 제품인지 모르겠는데 그거 보고 나서 아, 에어팟 아니면 절대 안 사야겠다 했거든요. 근데 이게 광고를 진짜 너무 심하게 하는 거예요. 페이스북 들어가도 이 광고를 하고 있고, 그리고 뭐 인스타 보더라도 이 광고가 뜨고, 네이버 메인에도 이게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내가 사야 할 운명이구나 해가지고 구매했습니다. 케이스도 이거 구천구백 원 같이 샀거든요. 케이스도 낄 수 있고 진짜 에어팟처럼 이렇게 꽂을 수도 있고, 이렇게 충전하는 케이스. 제가 보니까 에어팟은 여기에 에어팟이랑 이게 겉으로 보면은 차이점이 이쪽에 좀 틀리잖아요. 그거 빼고는 진짜 똑같다고 해도, 그리고 진짜 음질이 진짜 좋아요. 잘 들리고. 네, 이게 세게 흔들어도 안 빠지는지 한번 실험해 볼게요. 헐, 안 빠져. 진짜 그렇게 흔들었는데도 안 빠지는 거 보이시죠? 근데 제가 에어팟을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진짜, 근데 굳이 그렇게 비싼 제품, 어, 그래도 <laughs> 에어팟이 좋긴 하겠지만 저렴이 버전도 정말 쓸만하거든요. 이게 삼만 구천 원? 그거밖에 안 해요. 삼만 구천 원밖에 안 하고 이게 케이스가 구천 원, 아, 이게 이만 구천 원인가? 얼마였지?
지금 에이블팟을 이게 삼만 구천구백 원이거든요. 삼만 구천구백 원에 이거 케이스 구천구백 원. 진짜 싸죠? 남자친구가 자기는 아이폰 쓰는데 너 짝퉁 쓰기 싫다면서 막 그랬거든요. 근데 이거 보면 또 달라지지 않을까요? 맨날 에스엔에스에서 이런 가전제품이나 제품 사면은 망할 때 진짜 많거든요. 근데 오늘만큼은 대성공! 진짜 에이블팟 가성비 최고로 인정합니다. 오늘 에이블팟의 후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꼭 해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